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아파트 삼십사 평형 경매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오이구 사사사 번입니다. 감정가는 칠억 삼천칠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일반 평균가는 칠억 오천오백만 원, 대지권 열여덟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오억 천오백구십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오천백오십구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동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아파트 경매물건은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송도 달빛축제 공원역 생활권으로 미송 초, 중학교 연접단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매물은 백십사 동 이십오 층으로 대지권 십칠 점 칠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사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 기준으로 칠억 삼천칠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오억 천오백구십만 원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십 퍼센트인 오천백오십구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아파트 삼십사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칠억 오천오백만 원, 하위평가는 육억 사천오백만 원, 상위평가는 팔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사십칠 퍼센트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포스코건설이 시공하여 이천이십 년 칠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이십오 개 동에 삼천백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삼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삼십팔 층 중 이십오 층 삼십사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에 설정돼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억 사천칠백오십팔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이억 오천만 원에 배당 요구권자이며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할 협의가 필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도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인천 연수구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아파트 삼십사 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일 층이 육억 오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아파트 삼십사 평형 매물호가는 백십사 동 남서향 고층이 십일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송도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연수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팔십구 퍼센트, 매각률 오십일 퍼센트에 경쟁률은 열다섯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들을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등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연수구 송도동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아파트 삼십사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